집단 괴롭힘의 실체, 당신의 사랑하는 가족이 가해자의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집단 괴롭힘의 정의. 집단 괴롭힘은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사회 전반에서 급격히 증가하는 이 현상은 심각한 범죄로 간주되어야 합니다. 집단 괴롭힘은 특정 개인을 여러 명이 모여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하며 피해자는 정신적 고통과 함께 사회적 고립을 겪게 됩니다. 이에 따라 피해자는 스스로의 삶에 대한 불신과 두려움이 커지게 됩니다. 집단 괴롭힘의 구체적인 사례. 한국 사회에서도 집단 괴롭힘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 같은 반 친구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는 경우나 고등학생들이 자신의 친구를 배제하고 괴롭히는 사례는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괴롭힘은 학교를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떤 피해자는 오토바이 배달부에게 시비를 거는 사람들도 경험하였고, 공사장 인부들이나 택배기사에게 무차별적으로 언어폭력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동네 주민들이나 공원에서 산책하는 대중 해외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이 문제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고립된 피해자가 어떻게든 자신의 의지를 꺾이게 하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확산. 조직 스토킹은 개인을 목표로 삼아 조직적으로 괴롭히는 방식인데 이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낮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심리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것뿐만 아니라 언어 폭력과 괴롭힘이 물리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발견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혼자 사는 피해자에게 있어 더욱 심각하게 다가오고 이들은 점점 더 큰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잔혹함은 평범한 일상이 아닌 심리적 고통의 연속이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험성. 이와 같은 괴롭힘은 피해자의 뇌파를 이용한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